아, 예, 안녕하세요.
아니, 저거랑 저쪽 그 바깥에 있는 거.
하수구가 저거요?
예.
아, 저거라고요?
저거랑 요렇게 연결되어 있는 건데.
아, 이렇게요? 그 일이 나온 적이 있었어요?
예?
일이 나온 적이 있었어요?
예, 손동자가 그쪽으로 빠졌어요.
아, 스프링?
예, 쑤셨어요.
아, 저기 넣었을 때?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서 제끼고,
이쪽으로 해서
어? 빠졌나 보네, 또?
빠져, 빠져있는 물이 있어요. 근데 물은 있어요.
아, 한참, 한참 있으면 빠지고.
이쪽으로 온다고요? 오우씨.
지금 흐르는 거.
그쪽이라고요?
예. 그거랑 여기 연결돼 있어요.
아, 그쪽 라인.
예.
뭘 한다고요?
선통자 같은 거로 쑤시니까 그 바깥으로 거기까지 딱 나가버리더라고요.
예. 예.
그 막 쑤셨을 때 노란 것 때문에 뚜껑이 있어요.
예. 기, 거기 기름이다. 그러니까 제가 이게 그냥 싱크대에서 일이 연결돼서 이렇게 나갈 거예요.
그런 게 좀 많이 나갔거든. 예, 네, 예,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예, 예.
왜냐하면 대부분 저기 그 화장실에서 한다 해서 머리카락으로도 막히는 경우가 있지만 대부분 저게 연결이 돼서 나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예, 기, 기름, 기름때더라고요.
그러니까 기-, 저거 배가 이제 하나잖아요.
예, 예.
이쪽에. 그럼 그렇게 연결된 거예요. 자주 막히는 집들은 원인이 있을 거라고요. 예?
음.
그냥 여기서 그냥 뚫어가지고 나가는 거 저쪽에 찾아가서 여기서 그냥 내시경으로 봐버리면 정확하게 나와버려요.
예, 예, 예. 그래요.
예? 일단 그렇게 해갖고 작업을 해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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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나도 이거 하나 살라고 다 말았는데.
이거를 살라고요?
나도 땅 쪽을 찾으러 다니는 사람이라.
아, 사장님도
나는 통신, 통?
통신! 통신이면 필요할 수도 있죠, 이거. 방향이 이쪽으로 가는가? 이렇게 가나?
그게, 예, 바깥으로 돌 거예요.
많이 들어오는데? 안 들어가네? 스프링이 들어갔다고요? 이상하다. 이 정도 들어가는데 힘을 받네? 들어가기는 잘 들어가는데? 앞에가, 앞에가 또 구멍 하나 있어요?
다른 데로 가버리는 느낌이야. 여기서 싱, 싱크대 쪽으로 가버린 거 아니야? 같이 연결돼가지고? 느낌 없나요? 엄청 들어갔는데? 근데 물이 안 빠져, 문제는. 여기서 엄청 들어가는데? 들어가는데 안 뚫린다. 배관이 이쪽만, 저기 다른 데로 가는 것 같아. 아, 그, 여기. 예, 방향이 다른 데로 가는 것 같아요. 이쪽에서 물이 안 나오죠? 여기서 지금 아예 안 빠지니까.
네.
이쪽에서 방향이 제대로 나와야지. 어, 여기가 빡빡하다. 나가기 시작한다, 조금. 나가기 시작해. 나갔어. 나가요. 나가요.
조금 더
이야, 많이 나오네. 음, 기름물이 그냥 확 쏟아지네. 일단 물 빠진 상태에서 내시경 한번 봐드릴게요. 저 조금 더 돌릴게요. 음. 그 물 좀 틀어볼래요? 어, 오! 오우, 씨. 아니야, 잠깐만 있어봐. 그게 아니야. 오우, 씨. 이 완전히 확 돈다. 어, 왜 이래? 뭐지? 뭐가 있나? 뭐가 있나 봐.
어디서? 거기서?
어, 아까 거기서 하면 여기서 소리.
근데 지금 확 꼬여버리는데?
꼬였다.
어, 걸려버리는데? 뭐지?
그럼 더 밀어가지고 앞다리 저쪽에서 앞다리를 빼, 빼, 빼.
어. 아니, 근데 확 돌아가 버린다니까요? 요요. 말려버려요. 말려버린다고. 이상해, 배관이. 뭔데 거기서 말리지? 뭐 때문에 그럴까? 아니, 그러니까 저게 들어가면서 어디 말릴 이유가 없는데, 원래는? 여기 지나가는데? 여기 빨간 거 보이죠? 지나가는데 왜 그게,
이거 빨간
왜 거기서 걸려버리지? 이거? 잠깐만요. 아, 배관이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여기가 끝이냐, 어디냐.
이 빨간 줄이. 응. 뭐지? 여기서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왜 거기서 걸려가지고 안 나오냐고.
저기 입구에 나갔나? 거기 캐 있어. 이거.
움직인다. 잠깐만.
소리 나요.
사장님이 건드는 건가?
어,
건드셨어.
어디서 건드는 거예요?
이거.
거기죠? 예?
여기는 지금 안쪽으로 안 나가고 있.
지금 다른 데를 갔는데 확 꺾인다니까요? 아씨, 골치 아프네. 여기잖아. 여기. 움직여봐요, 거기 앞에.
이거?
예.
예, 살짝 한번 당겨보세요.
옆으로 움직이면 돼. 맞아, 그거 아니야. 잠깐만, 사장님, 저쪽에 밖에 나가서. 도대체 뭐 때문에 그게 말리지?
그게 지금 다른 구멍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니야, 다른 분이 나가는 쪽이라니까요, 그게. 와우, 이게 뭐야. 아. 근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그죠?
네, 이게 지금 맞게 나가는 건데.
예. 왜 이게 꼼짝을 안 하냐고. 저 입구 쪽에 한번 소, 소리 들리나 봐요.
아, 위에도 꽉 막혔네.
나요? 그럼 그쪽 근처에가 뭐가 있나 보다.
약하게 나요, 약하게.
다 확인해
야, 이거 있잖아요. 체크밸브 달려있어.
아, 어떻게 눌렀잖아.
어, 여기 있네, 여기. 어? 체크밸브.
물 역류하지 말라고 해놓은 거.
예. 저기가 부속이 있어, 부속이. 중간에.
아, 뭐가 있어요?
아, 물 역류하지 말라고 달려있는 게 있어. 그게 있어가지고 걸기 걸려버린 거예요, 지금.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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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런다니까.
아무튼 저걸 내가 그럼 빳빳한 거로 저걸 밀어, 밀어, 밀면서.
예? 밀어버려야 돼요. 예, 밀어버려야 돼요. 저 사장님도 지금 통신이래. 그러니까 가능할 수도 있어. 아, 밀어야지. 어, 그렇지. 그게 있어야 돼. 오케이. 그게 있어야 돼. 예. 들어가기만 하면.
아,
들어가기만 하면. 여기야, 이게. 길이, 길이가 얼마 안 돼요. 일 점 오 미터. 그러니까, 그, 예, 한 삼 미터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예. 들어가기만 하면 그냥 밀자고요. 원인이 저거라니까, 지금.
너무 잘 들어간다고 또 막 어?
어, 어, 야, 야, 야. 스톱!
벌써 들어간 거야?
잠깐만. 지금 집어인 거죠? 네. 잠깐만요. 약간 너무 많이 들어가 버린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건 무거운 안.
그거를.
그러니까 내가 앞에를, 그러니까.
예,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사모님 저렇게 뚜껑이 닫혀 있다니까요. 보통 때 저렇게 뚜껑이 닫혀 있어 물이 찔끔찔끔 나가잖아.
체크밸브를 저기다 달아놨는데, 저걸 달아놓은 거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앞에 있어야 되는데 얘가 안으로 밀고 들어갔나 보네.
그러니까요.
아니, 아니요, 사장님. 그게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 여기다가 설치를 해버린 거야.
설치가 그렇게 돼 있어.
중간에.
안에다가.
예. 여기서 앞에 부속이 하나 또 있잖아요.
예, 예,
바로 앞에. 지나가요. 지나가서 여기서 왼쪽으로 꺾여요. 왼쪽으로 오십 센티미터 지나가서 여기서 오십 센티미터 지나가서 일이 들어가는 거죠.
예, 예.
팔십부터 팔십부터 여기 백칠십이니까 거의 구십 센티미터.
아니 뭐.
여기서 구십 센티미터, 일 미터 여기 이 정도에다가 달아놨던 건데 아마 여기 도로 여기 공사하면서 다시 연결을 또 시켜버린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돼야 얘기가 돼요.
하수관이.
왜냐면 원래 여가부가 있었을 것 같아요. 이, 이 라인 정도에. 그랬는데 그거를 제거를 하고 여기다 달았어야 되는데 그냥 놔둔 상태에 이어버린 거예요.
아, 그걸 그냥 놔둔 상태에서.
예.
그래서 그런 막힌 거야?
예. 제가 보기에는 이 자리가 원래 있던 자리가 맞아요. 후속이 여기 채워지고 위에도 연결이 돼요. 이쪽에다 만들면서 저희 저 역류 방지기를 한다고 해놓고 기존에 있던 거를 안 없애버린 거예요. 저게 확 제껴지면은 되는 거죠.
된다는 거지.
예.
뺐어요.
예. 저기 그냥 잠겨, 잠겨버리네.
안 제껴, 안 제껴져 버리네.
예, 안 제끼고 그 상태에서 밀고 나오네. 그죠? 예. 이게 지금 뚜껑 아니에요?
예.
한번 계속 버리세요. 모아서.
계속이요?
예.
덩어리가 나와야 돼.
예, 계속 버려요.
아까 했던 게
예.
그 기름 덩어리가 나왔네. 어.
여긴가? 어? 어. 그렇지, 여기. 예. 여기까지, 여기가 끝이에요. 지금 뚜껑. 이 자리. 이 자리 뚜껑. 내가 이거, 거기 앞에 있는 기름을 부수는 거니까.
이쪽으로는 뭐 앞에만
예.
이렇게 박아놨어.
어? 잠깐만. 여기 기름 나오잖아요. 예, 사장님. 기름 나오잖아요.
우와, 뭐야?
예. 예.
뚜껑이야.
뚜껑, 그죠? 지금 내가 봐, 봐, 봐서 샤프트 들어갔죠?
들어가 버렸네.
그러니까 내가 느낌이 그래서 내가 카메라 집어온 거야. 왜냐면 저기 타, 치고 들어가더라고. 예, 여기 열리잖아요, 지금. 예. 예.
그 앞에 하얀 거 하나 빠져도,
예. 뭐, 덩어리?
네, 덩어리 나온 것 같아요.
예. 저, 저건가 봐.
어, 빠져.
물은 이제 시원하게 나오잖아요. 나오는데 그 자체가 문제가 있어. 이 정도에 지금 묻혀있던 게 그냥 와버린 거예요. 이 부속을 옮기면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거 원인은 이제 봤잖아요. 예. 왜냐면은 만약에 똑같이 내가 뚫고 그냥 갔으면 저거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어쨌든 수고하셨습니다.
예.